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 학교란다. 회사를 가지 않았어요. 이유는 내일 제 동생이 결혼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서울에 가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미국에서 이 breville 커피 머신을 가져왔어요. 근데 이게 전화 때문에 잘 안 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어, 요 전압을 쓰면은, 요 트랜스를 쓰면은 음, 미국에서 쓰던 것과 똑같이 기계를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들내미 학교를 가야 되니까 자, 커피 한 잔을 내려볼까요? 커피 한 잔 내리고 음, 내리고 짜잔! 자, 포터필터를 씻었습니다. 씻고 이건 좀 커피의 잔여물들이, 잔여물은 아니지만 좀 흘린 게 있네요. 이거는 이따가 닦을게요. 씻을게요. 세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파워를 온시키고요. 어떠세요? 음, 원두는 미국에서 먹던 원두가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찾아보려 했는데 그 원두는 없어서 그냥 블루보틀 원두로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음, 여기에서 어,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거치대가 지금 지면을 풀어야지 거치대가 나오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tamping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침하는 거는 이렇게 휴지로 하면 못 서요. 아주 안 좋아요. 이게 이거 하는 세트가 있어요. 키트가. 근데 그거를 아직 준비를 못했네요. 이걸 한국에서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물이 있나 봐야 돼요. 근데 물이 너무 조금밖에 없네요. 이럴 경우에는 짜잔! 물을 채웠고요. 이제 물을 채웠으니까 자, 한번 샷을 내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자, 싱글 샷으로, 아니 더블 샷으로 내릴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 압력이 열두 시 방향으로 올라가는 게 제일 좋대요. 오, <clears throat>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게 원두가 싱싱하지 않으면은, 그리고 tamping이 잘 안 되면 안 올라가더라고요. 자, 오늘은 열 시까지 올라간 것 같네요. 자, 이 크레마 좀 보세요. 어때요? 어, 정말 너무 맛있겠죠? 아침에 일어나기 싫잖아요? 당연히. 회사 가기도 싫고, 저는 요즘에 미국병에 걸려가지고 미국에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커피를 내리면서 미국에서 커피 내려 먹었던 기억으로 하루하루 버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들내미를 한번 깨워봅시다. 로건, 일어나요. 학교 가야지.